어, 말굽 이쁘네요.
크다. 자나마리 되게 좋다.
요게, 요게 조금입니다. 고로쇠 말굽. 어. 그리고, 그리고 여기는 조금 있습니다. 자작나무 말굽 있습니다. 오, 큽니다. 밑에 볼까요? 오, 안 찍었네요. 좋네요. 오, 좋아요. 좋고. 위에 게 색깔 섞었나요? 요거, 오, 두 개 좋습니다. 요거. 요거 두 개 따가겠습니다. 오늘 딴 것도 없으니까 방법이 나갑니다. 자, 저겁니다. 벌나무. 이 벌나무가 간에 좋죠. 귀한 나무인데 거기에 말구. 하나, 둘, 셋. 어, 좀, 좀 큽니다. 네, 다른 나무 말굽 안 따가는데요. 이 벌나무 말굽은 내가 따갑니다. 저 색깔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색깔 따가겠습니다. 보이시죠? 색깔이 이쁘. 이건 조금이네. 이건 피나무 말굽이에요. 이건 피나무예요, 피나무. 피나무 말굽 안 땁니다. 계속 내려갑니다.